공문 발송이죠. 지시 이행의 방법. 맞습니까? 그럼 싹싹하게 말 듣는 거예요. 맞죠? 그런 지시 이행의 방법은 상상이 돼. 그럼 지시 불이행의 방법이 뭐냐고요? 위 공문 하달을 차일피일 미루는 겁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지시 불이행의 방법은 위 공문 하달을 말 그대로 이행하지 아니한다. 맞습니까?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직접 사건 지휘 행동에 착수하는 겁니다. 일일이 그냥 부장검사 되는 거죠. 맞습니까? 아주 적극적인 지시 불이행, 완전히 대놓고 하는 거. 수사 시작, 수사 과정에 대해서 보고를 직접 다 받, 받는 거. 해태하는 거 말고 적극적인 수사 지시 불이행 들이받는 거. 맞습니까? 이 번? 그거죠. 일 번을 하거나 위 공문 하달을 차일피일 미루는 거나 직접 사건 지휘 행동에 착수하는 거죠. 근데 이 번은 왜 불가능합니까? 꼭 지 같은 놈이 밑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착수했다가는 손모가지 에, 화로에, 화로에 손 집어넣는 거랑 같거든요. <laughs> 착수, 손을 댄다는 뜻 아닙니까? 이거에 나선다는 거는 <laughs> 예? 내 목을 따라하는 거예요. 후하들한테. 여기에 손 집어넣었다가는 불구덩이에 손 집어넣는 상태가 돼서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손이 그냥 형체도 없이 사라질 거예요. 서울중앙지검이 들이받는 거를 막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겁이 나가지고. 윤석열이 제일 겁내는 게 이겁니다. <laughs> 뭐? 추미애를 쌩까는 적극적 행동을 하렸더니, 하려고 했더니 서울중앙지검이 대놓고 쌩까는 상황을 맞이한다는 겁니다. <laughs> 그거예요. 여기 이성윤 등등이 대놓고 자기한테 쌩깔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건 절대 못해요. 추미애 장관의 지휘명령, 지시이행 해태를 하면, 게으르게 하면 추미애 장관한테 곤란해지고 윤석열한테 좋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를 해태하는 게 <laughs> 윤석열한테 불리하다는 거예요. 추미애 장관이 지시 이행을 안 하고 시간 잡아먹는 게 윤석열한테 유리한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루가 가면 하루가 가는 만큼 손해예요. 서울중앙지검의 시계는 멈추지 않는다. 윤석열이가 거꾸로 매달려도 오바이트를 해도 서울중앙지검의 시계는 간다. 똑딱 똑딱. 그런 상황이라서 제가 팝콘 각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재지시 요구. 이건 어떤 성격을 갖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휘명령을 새로 내려주시죠. 이거 아닙니까? 다른 종류의 지시명령을 내려주세요. 이 번보다 더 위험한 게 삼 번입니다. 이 번보다 더 최악입니다. 왜 그러겠어요? 원인은 뭘까요? 이유가 뭘까요? 재지시 요구는 장관과 검찰총장 간의 지휘명령 관계에 대한 인정입니다. 예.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게 완전 항복이에요. 재지시 요구는 사실상의 항복입니다. 향후에 자기가 이제 개길 수 있는 모든 골목을 다 차단하는 거예요. 법무부 향후 모든 자기뿐만 아니라 이후에 모든 검찰총장한테 판례를 만드는 거예요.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 지휘권에 대한 완벽한 사실적 인정이 됩니다. 법무부 장관 쉽죠? 어, 변동 없어 그냥 해. 이러면 됩니다. 어, 변동 없어 그냥 해. <laughs> 삼 번을 저는 대환영하죠. 재지시 요구가 대바라진 게 아닙니다. 착한 애예요. 나름 가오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아니에요. 완벽하게 추미애 장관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재지시 요구하는 순간 내용이 그런 거예요. 재지시 요구하자마자 어, 첫 번째 지시처럼 해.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재밌어라. 원래대로 해 임마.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일 번이 제일 먼저 벌어지겠죠. 좀 있어 보자. <laughs> 그 제가 오늘 썸네일 제목이 결정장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일단 일 번 하고 월요일 날 안 해요. 제가 보기에는. 월요일 날 똑부러지게 하기 힘들 겁니다. 근데 그걸 무한정 늘릴 수도 없어요. 공문하다를 계속 미룰 겁니다. 공문하다를 하는 순간 가장 깨끗하게 패배 선언하는 거거든요. 법무부에. 맞죠? 일 번을 하면 공문을 하달하는 순간 네, 장관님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가 되거든요. 이거는 정말 하기 싫은 거야, 지금. 제일 하기 싫은 게 적극적인 수사 방해보다 더, 어? 더 모티베이션이 생기는 게 이거예요. 서초동 안 가도 돼요. 지시에서 이 공문을 유월 사일 공문과 똑같은 공문을 유월 사일에 이미 이런 공문을 하달했습니다. 유월 사일에 서울중앙지검을 향해서 이미 이렇게 공문을 발송했는데 그걸 엎었거든요. 이거 원래 공문으로 돌아가라라고 추미애 장관이 지시한 거예요. 지시명령을 내린 거예요. 이 사건에 대해서는 내게 수사 결과만 보고하라. 중간에 에, 나한테 보고하지 마라 라고 하달해야 되는데 정말 하기 싫어 뒤지겠는 거예요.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월요일, 월요일 날부터 밥을 못 먹습니다. <laughs> 농담 아니에요. 월요일 날부터 구내식당에서 밥을 못 먹습니다. 진짜로요. 이 상황에서 월요일에 대검 구내식당에서 밥을 어떻게 먹습니까? 드디어 작년에 제가 그렸던 그림이 현실화되는 거예요. 화장실도 못 가요. 뭐 검찰총장 화장실은 단독으로 있겠지만서도 식당에 못 간다니까요. 월요일부터. 다 자기 보는 것 같고 정말 코로나 걸리고 싶을 겁니다. 지금 석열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코로나 걸리는 것밖에 없어요. 석열이가 정치적으로 자기 편, 남의 편, 누구 말 욕도 안 먹고 하는 방법은 코로나 걸리는 것밖에 없어요. 코로나 걸리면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그 아파가지고 자가격리 됐는데 뭐 들이받, 들이받던 지시 이행이든 둘 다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가장 깔끔하게 하는 방법은 코로나 걸리는 거예요. 자기한테 가장 뽀대 안 나는 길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중앙일보가 하자는 대로 하면은, 중앙일보에 보도된 대로 하면은 어, 뭐 답이야 뻔하지 않습니까?
어, 그냥 해. 이렇게 되기 때문에 <laughs> 가장 모냥 빠지는 길이 되거든. <laughs> 좋은데? 지휘권 재고 요청에 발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쿨하게, 어, 뭐 그렇게 재고 요청을 할 수도 있지 뭐. 원래 시킨 대로 해. 이러면 돼요. 장관은 검찰총장한테 대한 지시명령권을 확고히 가지고 있고 이제 앞으로의 문화다. 그렇게 된 거잖아요. 최고예요, 최고. 장관을 완벽히 인정하는 거거든요. 상대를 인정하는 겁니다. 애초에 시작하는 이 반발은 상대의 지휘명령을 인정 안 하는 건데 지휘명령이라는 기본적인 법적 권한을 완전히 인정하는 거거든요. 검찰개혁이 한 걸음 더 진전된 겁니다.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석열이 착해졌네. 너 철들었구나. 너 철들었구나. 석열이가 철이 들었어요. 감정적으로 제일 세게 하는 거는 당장의 반발로 제일 뽀대나는 거는 사 번입니다. 정면으로 들이받는 듯한 모양을 연출하는 거예요. 근데 사 번, 이 번이 왜 위험하냐? 사 번, 이 번이 왜 위험하냐? 아래쪽 조직한테 처발리거든요. 사 번, 이 번을 왜 못하냐? 서울중앙지검한테 정면으로 처발리거든. 이게 위험한 거예요. 폼 나기로는 딱 한 시간, 그날 오후 폼 나기로는 조중동 박수 받기로는 사 번이 최고예요. 그러나 너무 위험합니다. 석열이한테. 못해요. 이성윤한테 모가지 들이미는 거거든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한테 모가지를 맡기는 거예요. 이 번, 사 번은. 아니, 저거는 중앙일보 저게 최종 확정된 게 아니고요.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뉴스가 몇 개나 다양하게 나오는지. 간 보는 거예요. 쫄아가지고 간 보는 거라니까요. 요거 저거를 흘려놓고 여론조사하는 거예요. 몇 시간 전에는 뭐였습니까? 권한쟁의 심판 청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또 이번에는 재지시 요구 이렇게 또 나오잖아요. 최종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밤의 끝을 잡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최종 확정된 게 없어요. 석열이 머릿속에. 이거는 옆에서 누가 도와줄 수도 없어요. 예. 그냥 간 보는 거예요. 사람들 여론 보고 간 보는 거예요. 아무것도 최종 결정된 게 없어요.